믿고 사는 제품, 믿고 살만한 제품을 찾아주는 AK몰 뷰티 특강. 오늘 배울 브랜드는 투쿨포스쿨. 투쿨의 베스트템, 그리고 베스트 될템.
우와!
학생들아, 준비됐니?
네.
투쿨포스쿨은 화장품이 아닙니다.
네?
사실 화장품은 맞아요. 하지만 제품을 만드는 곳이 아닌 작품을 만드는 곳이에요.
우와.
투쿨포스쿨의 스쿨은 무리라는 뜻으로 무리 속에서 너무나 멋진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You are too cool for school. 삶은 가끔 지루할 수 있지만 넌 절대 지루하지 않아. 그러기엔 넌 너무 특별하거든.
수업 언제 시작해요?
지금 투쿨 베스트템 소개 시작! 오늘 소개할 베스트템은 투쿨포스쿨 바이로댕 시리즈.
바이로댕?
생각하는 사람을 만든 로댕의 이름을 땄어요.
우와.
로댕이 되어 메이크업으로 얼굴을 조각하는 느낌. 넓은 범위의 컬러 스펙트럼과 제품들로 아티스트처럼 능숙하게 개성을 표현할 수 있어요.
와우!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라인의 베스트셀러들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바이로댕 쉐딩. 국민 쉐딩이 된 쉐딩계의 대부. 수입 브랜드 쉐딩은 보통 red brown이 많이 도는데 이 제품은 붉은기 없는 yellow brown 제품으로 동양인 피부톤에 더욱 잘 맞아요.
발색은요?
가장 연한 컬러, 중간 컬러, 어두운 컬러. 세 컬러가 하나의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섞어서 써도 되고 하나씩 써도 되는 일석삼조.
사용법은요?
턱, 코, 얼굴 윤곽, hairline 여러 곳에 음영 효과를 줄 수 있는 contouring multi 쉐딩.
꿀팁은요?
헤어나 피부 컬러에 맞게 한 가지 컬러나 믹싱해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피니쉬 세팅 팩트.
와우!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no sebum 파우더라고 할 수 있는데 촉촉한 피부 표현 후 팩트로 마무리해주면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발색은요?
초미세 파우더로 얇고 투명하게 있는 그대로 발색됩니다.
꿀팁은요?
주로 전용 브러쉬를 사용하거나 일반 피니쉬용 브러쉬로 둥글게 힘을 빼고 가볍게 터치하고 섀도우나 쉐딩에 들어가는 부위에 사용해서 강력하게 고정시켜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바이로댕 하이라이터. 스킨 누드톤의 세 가지 컬러로 face line의 볼륨과 광채를 연출할 수 있는 하이라이터. 피부톤과 유사해 자연스러운 섬광 효과를 내요.
발색은요?
가장 연한 컬러, 중간 컬러, 어두운 컬러. 세 가지 컬러로 블렌딩 방법에 따라 다양한 표현이 가능한 멀티템.
사용법은요?
얼굴에 볼륨이 필요한 곳에 톡톡 찍어줍니다. 네 번째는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블러셔 드 로제. 말린 장미잎 컬러로 드 패슈보다는 따뜻한 느낌의 블러셔입니다. 자연스럽고 차분한 혈색의 누드와 차분하고 분위기 있는 소프트 coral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색은요?
누드 컬러, coral 컬러, 20대에서 60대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소화 가능한 컬러입니다.
꿀팁은요?
애플존이 아닌 광대뼈 뒤쪽부터 자연스럽게 블렌딩해서 화사하고 생기있는 피부로 연출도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투쿨포스쿨에는 바이로댕 라인만 있는 게 아니에요. 모두의 깐달걀 피부를 위한 토탈케어 에그라인도 있습니다.
와우!
오늘 밑줄 쫙 쳐야 할 중요 포인트는 바로 에그 콜라겐 melting 앰플 플러스 hyaluronic melting 패치입니다.
히아루론산이 뭐예요?
히아루론산은 천연 보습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그 콜라겐 melting 앰플은 올인원 제품으로 앰플 단독 사용도 가능. 하지만 패치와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더욱 배가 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보통 동결 건조된 히아루론산 패치는 굉장히 비싸죠? 하지만 토탈케어 에그라인은 세트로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고순도 히아루론산으로 건조하신 분들은 필수! 자, 오늘의 뷰티 특강에서는 바이로댕 시리즈와 거기에 맞서는 토탈케어 에그라인까지 만나봤어요. 매번 나왔던 기출이지만 정말 중요한 베스트템, 그리고 교육과정 개편으로 새로 추가된 베스트 도전템까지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라인과 토탈케어 에그라인으로 특별하고 멋진 사람으로 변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테마로 만나요.